자, 210번이야. 예린의 반 학생 40명을 대상으로 AB 두 포털 사이트에 대한 선호도를 조사하였더니, 맞지? A 사이트를 선호하는 학생이 35명, 맞지? B 사이트를 선호하는 학생이 25명, 두 사이트 중 어느 곳도 선호하지 않는 학생이 2명이래. 이때 A 사이트만 선호하는 학생 수를 물어보지. N의 전체 집합은 뭐 40명이지. 전체 몇 명? 40명을 대상으로 조사하였고, A 사이트는 35명. 그럼 얘를 읽고 뭘 적어야 돼? N의 A는 35. 맞지? 자, 그 다음 B 사이트는 몇 명? 25명이래. 그래서 N의 B는 얼마? 25. 자, 그 다음에 어느 사이트, 두 사이트 중에 어느 것도 선호하지 않는데, 맞지? N의 A도 선호하지 않고 뭐 B도 선호하지 않는데, A도 선호하지 않고 동시에 뭐 B도 선호하지 않는 거지. 얘가 2명이라고. 자, 근데 N의 A 여집합, 교집합, B 여집합은 뭐랑 같냐면 N의 C를 묶어버리면 되지. N의 A 합집합 C의 전체 여집합일 거고, 이 말은 합집합 바깥에 뭐 두 개가 있다는 거지. 그럼 A, B 사이에 여러 가지 관계식이 나오면 뭐 해보라 했어? 우리가 뭐 그림을 그려보라 했지? 벤 다이어그램 A하고 B 그림을 그리고, 항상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영역을 몇 개로 보라고 했어? 4개로 보라 했어, 맞지? A하고 B. 자, A는 35개 맞지? B는 25개. 그리고 뭐 바깥에 합집합 바깥에 뭐 두 개가 있대. 합집합 바깥에 두 개가 있어. 여기 두 개 있을 거 아니야. 전체는 40개. 그럼 안에 A 합 B는 몇 개? 38개 있겠네. 그래서 아, N에 A 합 B라고 하는 건 뭐 38개. 38개인데 얘가 뭐 N의 A 더하기 N의 B에서 N의 A 교 B를 빼는 거지. A는 35개, B는 25개. 합쳐버리면 60이네. 맞지? 얘가 60. 맞지? 그럼 60에서 40, 뭐 38을 빼버리면, 38을 빼버리면 2고 5에서 3 빼면 이제 20, 22개. 얘가 뭐 22개네. 따라서 교집합, 여기 있는 교집합이라고 하는 게 몇 개라고? 22개라고. 22개. 자, 이 상황에서 A는 35니까 왼쪽에 남아있는 부분이 몇 개야? 13개. 맞지? 자, 그럼 오른쪽에 B라고 하는 건 합쳐 25개가 되니까 여기 뭐 3개가 되겠네. 자, 이렇게 그림 다 그렸어. 맞지? 자, 이제 A 사이트만 선호한대. A 사이트만 선호하는 건 어디? 여기지, 여기. 여기 A 사이트만 선호하는 거, 여기. 따라서 뭐 몇 명이야? 총 13명이네. 따라서 뭐 13명. 됐나? 됐지? 따라서 13명. 됐지? 끝.